저희 집에는 몇 가지 특이한 저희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전통 같은 것이 있어요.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를 해보자면, 일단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부터 술에 대해서 어떤 관대함 같은 게 있었습니다. 마실 수 있는 거예요. 대신에 밖에서 친구들하고 고주망태가 되도록 마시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집에서 어른들이 있을 때 함께 거실에서만 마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큰애도 그렇고 저희 막내도, 이번에 대학에 합격한 막내도 그런 식으로 조금 일찍 저한테 집 안에서 주도를 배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식구들 중에 누구라도 급한 일이 있거나 어려운 일이 있거나 하면 집합을 걸 수 있습니다. 가족회의가 열리는 거죠. 물론 제가 제일 집합은 많이 걸지만 엄마가 걸기도 하고, 아이들 힘들 때는 식구들이 모여서 다 같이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는 그런 풍습을 만들어가고 있고 지금까지 해왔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는 집에서 빠바라는 호칭으로 불리는데 빠바와는 반말을 합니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빠바와는 반말을 하고 엄마에게는 존댓말을 합니다. 그게 생각처럼 잘 되지는 않지만 아이들은 엄마한테 반말하는 걸 더 좋아하더라고요. 쉽게 고쳐지는 습관이 아닌데 일단 법은 그렇습니다. 저희 집안의 법은. 살다 보니까 여자들의 인생이라는 것이 참 슬프고 무시당하고 그런 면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집안에서만큼은 엄마가 가장 존중받고 존경받는 대상이어야 한다라는 걸 늘 강조하면서 살아왔죠.
인간의 성장이라는 것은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나이대에 맞는 일정한 어떤 성장의 커리큘럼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때는 이걸 배워야 하고 저 때는 저걸 배워야 하고. 어제는 저희 막내가 연락 없이 밖에서 친구들하고 이제 술자리를 가졌다가 집에 들어와서 저한테 된통 혼이 났는데 그런 거예요. 아주 기초적인, 아주 기본적인, 마치 우리말로 치자면 가나다라 혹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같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같이 고민하면서 살자. 그리고 그 정도는 지키면서 살아보자 하는 것이 저희 집안의 어떤 일정한 교육 방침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네요. 아이들에게 절대로 폭력을 쓰지 않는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화를 내거나 할 때 목소리가 커질 때가 많아서 아이들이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소리를 지르면 유리창이 깨지는 것 같은 그런 괴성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많이 놀라기도 하고, 어떤 육체적인 폭력? 그걸 쓰지 않는 대신에 제가 거실에 있는 탁자를 내리친다든지 손바닥으로, 그 대신 그런 식으로 대신 매를 때린다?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매를 때리기도 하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어마어마한 폭력이고 폭력성을 띤 아빠 자리에 있는 인간의 못된 그런 표현일 수도 있죠. 가끔은 속이 상하기도 합니다. 후회를 해요. 그렇게 제가 행동을 해놓고. 그런데 나중에 아이들의 피드백을 받아보면 잘했다. 그때 빠바가 그렇게 한 건 잘한 것이고, 그래서 오히려 기억에 오래 남고 지금도 나에게 어떤 가르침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저는 후회를 하는데, 그런 가벼운 폭력을 쓰고도 후회를 하는데 아이들은 나쁘지 않았다. 잘한 건 아니겠지만 효과는 있었어. 이런 얘기를 해주죠. 고맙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는. 그래서 저희 이제 대학에 갓 입학하는 막내 같은 경우에는 집에 연락을 하고 밖에서 노는 거, 친구들을 만나고 하는데 새벽 1시가 될 때도 있고 새벽 3시, 4시가 될 때도 있거든요. 얼마나 놀고 싶겠어요. 근데 고지를 좀 하자. 생존 확인도 좀 시켜주고. 그런데 그게 문자 한 통이면 되는 거고, 그걸 좀 지켜보자. 그런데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것조차도. 그렇게 하루하루 이것저것 빈틈을 메꿔가면서 살아가는데, 그러다 보니 저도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나 이 집의 어머니는 무엇이 빈틈이며 무엇을 채워가야 되는 나이인 걸까? 우리들의 50대 중반이라는 나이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너무 건강하지 못한 거, 너무 무능력한 거, 부족함을 이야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는 이 애매한 나이, 애매한, 어떻게 보면 애매하다기보다는 무능력하지만 능력자로 인정받는 이런 자리에 앉아서 지금 나한테는 어떤 수업이 필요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혹시나 나중에라도 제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 나이인지를 알게 된다면 여러분들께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원래 마흔이 불혹이다, 50대는 지천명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지천명이라는 거는 이제 하늘의 뜻을 안다 라는 의미라고들 하는데, 과연 내 나이가 하늘의 뜻을 알만한 그런 지혜를 가진 나이일까? 라는 의심이 들 때가 많습니다. 부족한 거죠, 저도.
행여나 알게 되면 반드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보겠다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의 이상한 저희 집 가풍에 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